염증과 관련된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염증과 싸우는 음식들. 토마토. 토마토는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을 억제해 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고 전립선암, 폐암, 유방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가열해서 먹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사과. 혈관 질환 예방을 돕고 고지혈증 예방을 도와줍니다. 또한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 흡수를 도와줍니다. 양파. 세포의 염증 및 상처 회복을 돕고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축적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또한 인슐린 작용을 촉진해 혈당 조절에 효과를 냅니다. 감귤. 몸속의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암이 움트는 것을 억제하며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히스타민 과다 분비를 줄여줍니다. 알레르기 증상과 열을 낮춰줍니다. 늙은 호박. 혈전이 생성되는 것을 막아 심근경색의 위험을 낮추고 이뇨작용과 해독작용이 뛰어나 산후부기 제거에 좋습니다. 그리고 몸의 저항력을 높여 세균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구르트. 장 속을 부패시키는 균들과 노화의 여러 요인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유산균에 의한 단백질 분해로 소화가 잘 되고 건강한 원유와 과일을 사용한 그릭 요거트는 건강 효과가 더 높습니다. 2. 염증을 불러올 수 있는 음식들. 각종 인공 첨가물이 들어간 가공식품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가끔 먹는 것이 아닌 주식이 되면 염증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핫도그, 베이컨, 소시지 같은 가공육, 그리고 과자, 빵, 탄산음료 등도 절제해야 합니다. 염증과 싸우려면 자연 그대로의 천연식품을 먹는 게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힘이 됩니다.